지난 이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원화관 아트홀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전기 선문대학교 학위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행사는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국민의례, 내빈 소개, 곽관훈 교무처장의 학사보고, 황선조 총장의 졸업식사 및 학위 증서 수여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황선조 총장은 졸업생들에게 격려와 축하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해자 정리, 거자 필반이라는 말처럼 만난 사람은 헤어지고 떠나간 사람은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오늘 졸업식을 통해 헤어진 아쉬움이 있지만 여러분의 모교인 선문대학교는 여러분의 성공을 늘 응원하며 기쁨의 재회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번 박사학위 수여자는 일반 대학원 열여덟 명, 신학 전문대학원 네 명으로 총 스물두 명이며 석사학위 수여자는 일반 대학원 서른세 명, 신학대학원 두 명, 신학전문대학원 한 명, 교육대학원 세 명, 글로컬 통합대학원 열일곱 명으로 총 쉰여섯 명이 수상하였습니다.
정들었던 학교를 떠나게 돼서 너무 아쉽고 어, 열심히 학교 생활을 했는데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위식이, 학위식만 하게 돼서 조금 아쉽고 어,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
이상 에스유비에스 김윤서였습니다.